테레즐라 좀 쓰세요 여러분 테레즐라 얼마나 좋은데 r i 봐. 템 차이 막4 0 0 0원 차이나도 안 녹아 테레즐라 하세요 진짜 손 좋으면 그거만큼 좋은 r i 또 없어 세레 세레랑 아카이 궁은 세레 뺀게 아, 아카이 궁뺀게더 이득 아닌가? 아카이 궁에 세레인데. 애매해서. 와 정글링 뭐 빨라. 뭐에 S가 어플 한번 먹었는데. 뭐야 야, 왜 자꾸 이런 플레이를 할까? 이거 질 수가 없는데 이해되겠 초반 딜 그대로고. 와우! Come on! First blood! w h e n e m y h a s b e e n slain. 왜왜 r 왜 던지냐, 애들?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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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r e e r e h e r e where, w h e r 여기 아, 을좀 쳐야 돼요. 아, 여전히 좋아. 이거 초반들 그대로야. 이래, 지금 이거 왜 던졌을까? 애들이 이러면 S 날리죠. S 못 막아. 이렇게 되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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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예요. 그냥 쉴드량 그 최대로 안 차는 거 이게 바뀌었는데 차는 거 같아. 이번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가. 하면서. 사실 그 목적은 그거야. 샘은 여전히 쓸만할 거라는 생각은 있었고 꽉 차나 그, 그 확인? 어디로 자냐 지금 버프 없이도 난장판 치죠. 이렇게 대처 못할 거면 밴을 해 그냥 뭐 대처 버프 있구나 대처도 못할 거면서 뭘 밴을 안해이뭘 뭐야 이거 대처를 아예 안할 안할 거면서 밴을 안해 여전히 좋거든요 100% 차는 것만 확인하자. 지금 일단, 유지하면서 스작그 다음에 이거, 쉴드량 늘려서 한번 볼게요. 오라클을 제가 예상하기로는, 오라클을 가서 100% 가까이 차는 걸로 보이거든요? 원래는 안 차는 건데, 이번 대체로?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맞 아, 치지 마, 치지 마. 오, 일단, 일단 50%. 아. 여기까지 자요, 일단. 오라클 없을 때. 러프 먹은 건 많은 것 같아. 근데, 보면 간혹 가다 풀로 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웃음> <웃음> 진짜 <웃음> 야, AI 전하는것 같아. <laughs> 이심정이 어떤지 예측하세요. 뭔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게 돼. 상대가 너무 바보같이 당해줘서, 그냥 그냥 그래. 어, 막, 지금 보여요. 지금 아, 이게 상대 쉴드가 아, 뭔지 알겠다. 이거 그니까 러 이게 왜 차는 거냐면 약간 버그가 있네. 이거 확실 확신하는데, 지금 이렇게 풀로 차는 게 상대 의 쉴드를 뺏어서 50%가 넘으면 그 이상부터는 풀로 차는 거 같아. 이내 내가 이렇게 일리 써서 풀로 차는 게 이제 차 지는 거 같아요. 그때부터 원래는 안 되는 건데. 상대가 방금처럼 쉴드를 나한테 줘서 50% 이상이 되는 그때부터는 100%가 차네. 그거 맞는 거 같아. 그 전까지는 안 됐는데 지금 되는 거 보면 우라클이랑 상관없이 음. 확실. 그렇죠. 1스만으로는 100%가 안 차고, 상대의 쉴드를 뺏어서 50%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 내가 1스로 어, 100%를 채울 수 있는 거예요. 예, 이해하셨으려나? 예, 예 그러니까 탱탱해주로 가볼게요. 그냥 상대 놀리면서 하고 싶어서 음, 그냥 오류인 거 같아요. 오류! 오리고 아니면 패치한 의미가 없잖아. 폭폭. <laughs> <오호호호. 뽀뽀? 목소리> <목소리> 여전히 좋아. 여전히 사기 크이 야! 어, 뭐야, 왜 여기 있어? 깼시줄았네 <laughs> 음, 이건 확실히 오류가 맞는 것 같고 쉴드 50% 이제 우리나라 패치노트로는 쉴드 50% 이상이 안 찬다 였는데 상대의 쉴드를 뺐다보면 뺐다 차니까 오류 맞겠지 일단 오라클 뽑았을때도 한번 볼게요 봐. 어, 50%가 최대야 지금은. 상대 실드를 뺏기 시작하면 50% 이상의 슬슬 차찾아 지금. <laughs> <laughs> 어, 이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애플 먹는 게 아니라 먹인 먹잉... 장점이 그대로여서 뭐 이거 이게 높은가? 높은 높은지도 모르겠어. 그냥 해본 느낌으로는 쉴드 유지가 쉬워. 그냥 50% 상태에서 상대한테 비비면서 상대 시드몇번 뺐으면 50% 이상이 돼서 저기 떠먹여 주는 것도 있어. 상대가 에스 무시하고 2개별 구간에서 나한테 들어오는게 에스 상대할 줄 모르는거지 이것도 팩트 자 아, 지금은 50퍼 이상 안차요 근데? 아 이거 뭐딜 없냐 우리? 확인하려다가 벌짓에서 죽었네. 딜이 없었어. 이제 좀 던지지 말고 S 오지게 한번. 뭐지 유지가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유지할 게 없어. 최악. 야, 끝났냐? 나 뭐야? 야, 나 없이 끝내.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뭘 끝내? 뭘 끝내? 안 돼. 안 돼. 한번더 싸우자고. 내쉴드랑을 시험해 보겠습니다. 이거 안 와? 무슨 거 보스네. <laughs> 이거 안 와? <laughs> 아... 확실한 거는 여전히 좋고 얘 단점은 이제 대처하라고 좀 알려드리는 건데 이랩 전이 약하고 버퍼 없을 때가 약해요. 그리고 쉴드 없을 때, 그럴 때 이제 타겟팅해서 녹이면 되는데 이제 장점은 쉴드 유지될 때. 뭐 1대3, 1대2, 뭐 무난하게 다 된다는 건데, 그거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여서 너프가 아니라 버프인 것 같아. 아, 버프 미쳤나? 버프는 아니고, 너프 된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그대로야. 그대로 사귀고, 그대로 좋아요. 그냥 쓰시는 게 좋고, 의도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지금 상태로라면 너무 좋아. 재미.